아, 큰일 났네. 허리 아픈데 똥 마려우니까 이거 힘드네. <laughs>
야, 어떡하냐? 힘도 못 주고, 씨. 아, 진짜.
이게 배가 아픈 건지 허리가 아픈 건지 지금.
오! 오! 공백이 안 느껴져.
아우.
야, 용현이 예전보다 더 난데?
아.
<laughs> 아, 가다가 원당 한의원 가서 봉침 한 대 맞고 가. 와! 야, 8점, 8점.
7점 7점.
7점, 7점.
좀 차이요?
너 실비 돼 있지?
네.
어?
어?
나 항상
야, 여기 가자, 여기. 짜장면집 가자고, 그냥. 짜장면집 가자고. 짜장면, 짜장면.
짬뽕?
어, 그냥 근처 가지 뭐, 그냥.
왜요?
얘도 있고.
짬뽕이랑 멀리 못 가?
아니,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얘 운전 못하지 않아?
근데 해말하면 어차피 이제 가야 되는데 어쨌든 해말하면 할 수 있긴 해요. 순댓국 괜찮아요.
<laughs> 너 가다가 쓰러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아니요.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야, 거기 요철도 있어. <laughs>
요철 지날 때마다 똥이 막 이만큼씩 이만큼씩.
아, 거의 요철까지 생각 못했네.
언젠가는 똥이 나오는 거지.
똥 싸기엔 순댓국이 낫죠.
와! 와! 야, 대박! 6점 경기!
6점이요? 6컷이요?
육덕, 육덕. 육덕 먹고 싶다, 이거. 오, 재민이!
야, 이거? 와. 야, 이거 들어갔으면 씨.
2점 차.
이거? 와.
아깝다.
참.
영재가 딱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물 안 사려고 참.
아, 물 사야 돼요, 주면?
지면 자유투 해야 돼. 오, 재민이 고각이야. 와. <laughs> 무자비야. <laughs> 여기 하세요. 와, 너무 웃긴다. 와! 와!
아, 웃다가 허리 아파.
급하게 안 쏘셔도 됐는데.
아, 용인이 형 때문에 아주.
그러게. 아니야. 점수차가 있어. 너도 안 돼. 그래서 빨리 해야 돼, 하기는. 아, 씨발, 목이 물렸네. 아, 자유투, 자유투.